자, 7번이야. 직선 y는 ax 플러스 b가 이차함수 y는 2x제곱 플러스 2의 그래프와 원 여기에 동시에 접할 때 실수 ab에 대하여 a제곱 플러스 b의 값을 물어보지. 그럼 일단 물어보는 게 여기 있는 y는 ax 플러스 b란 이 직선과 첫 번째 y는 얼마? 2x의 제곱 플러스 2라고 하는 게가 접한다라는 거지. 그럼 판별식 d는 제로를 쓸 생각을 하고, 그 다음 두 번째로 y는 ax 플러스 b와 얼마? X의 제곱 플러스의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이라고 하는 얘네가 뭐 동시에 접한다라는 거지. 그럼 어디? R과 D가 같다라는 정보를 써버리면 되겠지. 됐나? 자, 그러면 왼쪽에서 판별식 D를 쓰기 위해서 정리를 해버리면 되지. 됐지? 자, 그러면 판별식 D는 제로니까 y 자리에 넣어버리면 될 거야. 그치? 그래서 y 자리에 넣어버리면 우리는 얼마? Ax 플러스 b라고 하는 게 2x의 제곱 플러스 2 접하니까 판별식 D는 제로 쓸 생각을 하고, 이항을 해버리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a의 x 플러스 2 마이너스 b는 제로가 되는 거지. 맞지? 자, 이 상황에서 판별식 D라고 하는 건 b제곱 마이너스 4의 a의 c 2의 2 마이너스 b가 제로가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얘는 a제곱 마이너스 8에 2 마이너스 b는 제로를 쓸 수 있다라는 거지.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8b의 마이너스 16은 제로가 된다라는 거지. 이렇게 일단 AB 사이 관계식 하나 뽑았지. 자, 두 번째 여기는 R하고 D와 같다라는 거지. 중심은 0,1이고 반지름 R은 1인 상황에서 직선은 얼마? Ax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제로가 된다라는 거지. 보면. 그럼 거리 D라고 하는 건 여기서 얼마? 루트 써버리면 되겠지. 루트에 얼마? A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제곱 1에다가 최대값에 0, 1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b라고 하는 값이 반지름 R이 1이라는 거지. 지금도 보면 어디? 요만큼 지워서 반지름 R이 얼마? 1이라는 거지. 그럼 절대값에 마이너스 1 플러스 b라고 하는 건 루트의, 맞지? 루트의 1 플러스 a 제곱이랑 같을 거고, 맞지? 양쪽 제곱해서 정리하면 되겠지. 그러면 b의 제곱 마이너스 2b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건 1 플러스 a의 제곱 1, 1 사라지네. 맞지? B제곱 마이너스 2b라고 하는 건 a의 제곱, 맞지? 그럼 b를 넣어도 되고 a를 넣어도 되고 뭐 이제 넣으면 되겠지. 자, 우리는 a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8b 플러스 16이니까 이 값을 이제 여기다 넣으면 될 거야. 그치? 자, 그럼 b제곱 마이너스 2b라고 하는 건 a제곱 얼마? 마이너스 8b 플러스 16이라는 거지. 됐지? 이항하면 b의 제곱에다가 플러스에 6b, 6b가 되고 8에서 2 빼니까 마이너스 16은 제로 되지. 2, 8에 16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건 2가 되거나 마이너스 8이 되겠지. 됐나? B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2, b라고 하는 건 2가 되거나 마이너스 8이 되는데 b가 2가 되어버리면 a 값은 여기다 구할 수 있지. 그렇지? 자, 우리는 이 값에 대해서 a제곱은 마이너스 8b 플러스 16인데 따라서 a제곱 값을 넣어버리면 b에다가 2 넣어버리면 제로가 될 거고 b에다가 마이너스 8 넣어버리면 64 플러스 16이니까 0하고 0하고 맞지? 0하고 어디 80이 되겠네. 맞지?
그럼 b가 2고 a가 그치? 근데 a가 제로가 아니라고 하는 거지. A가 제로가 아니라니까 얘가 아니겠지. 그럼 오른쪽이겠지. 따라서 우리는 얼마? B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8, a라고 하는 건 얼마? 80이라고 a제곱이 80인 거지. A제곱은 80이라고 둘 수 있지. 자, 물어보는 건 a제곱 플러스 b야. 따라서 둘을 더해버리면 a제곱 플러스 b라고 하는 건 80 마이너스 8이라고 하는 건 얼마? 72로 둘 수 있다라는 거지. 됐나? 따라서 뭐 답은 2번이라는 거지. 됐나? 됐지, 끝.